GUPTA TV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오전에 게임하러 안 간다. 지금 오늘 오늘은 저 오후에 어디 한번 둘러보고, 오늘 지금 비너스가 이십일 주년 생일이라 해가지고 비너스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다. 비너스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우회전입니다.
저 지금 그 뭐고, 오늘은 저 우동의 달인, 우동의 신 오다마님 채널에 그 나왔던 나가하마 우동을 지금 일단 한 그릇 물어 갑니다. 표고버섯 우동이 있는데 그 우동이 하루 열다섯 그릇밖에 안 판단다. 열 시, 열 시 안 가면 지금 못 먹는다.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이네. 우동 좋아하십니까, 마마?
네.
우동 좋아하신다네, 우리 마마가. 우동의 달인 나가하마 우동. 이 왜 우동, 이 우동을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내가 전에 설명했지. 우동 뭐, 뭐 간장 뿌리가 묵고 뭐 그, 그, 그런 우동 말고 진정으로 굽타가 좋아하는 그 국물 있는 우동 있지. 국물, 국물. 국물 있는 우동이란 말이야, 이 우동이. 그래서 굽타가 지금 그 우동을 지금 갈라 한다. 얼큰한 국물 있는 우동. 야, 국물 있는 우동 좋아하십니까?
네.
아, 국물 우동. <laughs> 국물 있는 우동을 더 좋아하신다네. 야, 우동의 신 나가하마 우동. 일단 나가하마 우동으로 가겠습니다. 나가하마 어디 있습니까? 물어보네. 마, 나가하마에 있다고. 나가하마 우동 아이가. <laughs> 어디가? 동네 이름이 나가하마다. 동네 이름이 나가하마 알겠나? 나가하마 프라자 바로 옆에다. 나가하마 그 시장 가서 고기 살 때 그, 그, 그 동네다. 그 동네가 나가하마다. 나가하마 부두 있는 데가 나가하마입니다. 미안합니다. 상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부두 있는데 고기가 나가하마입니다. 사장님들. 나가하마로 일단 가봅시다. 나가하마 우동. 아, 정말 너무 너무 지금 너무 기대를 하고 가면 안 된다. 맞다. 너무 기대를 하고 가면은 표고버섯 우동으로 바로 주문드리겠습니다. 덥지? 날씨가 지금 태풍 끝나고 나서, 아유, 요, 아, 요 잘못했네. 여기. 날씨가 태풍 끝나고 나서 지금 어마무시하게 갑자기 또 삼십팔 도까지 다, 다 올라왔다. 지금 아침 열 시인데. 그러고 오늘부터 오봉야스미입니다. 오봉야스미 일본 추석이라고 보통 한 어느 정도 쉬냐면 이 아들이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기본으로 쉽니다. 일주일에 십 일 정도.
그래, 태봉이님 차가, 와, 난 몰랐다. 오봉 야스민 날 빌려. 오봉 야스민 하루 만 오천 원이다 차가. 태봉아, 마 오봉 야스민은 오봉 야스민은 차가 하루에 만 오천 원이요. 사 일에 이만 원 같으면 공짜다. 태봉아, 어마무시하다. 와. 그러고 케이시로님이 갑자기 내일 온다고 연락이 왔네. 지금 며칠 뭐, 뭐 이따 온다 하더만은 내일 온다고 셰리 타마야 이벤트니까 무조건 와야 됩니다. 굽타님. 야, 놀래보다. 켄시로님이 내일 온다니까. 켄시로님 내일 얼굴 보겠나. 십, 십삼 일날 켄시로님이 그 켄시로님이 이끄는 조직원들을 하고 돈 떼고 예약을 했습니다. 이제 어마무시하게 내 준비. 시로야, 형님이 지금 어마무시한 걸 준비해 놨으니까 와서 그냥 즐기면 된다. 편안하게. 어마무시한 프레젠토를 준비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나마비로 하이볼 한 잔씩. 맞습니까, 마마? 야, 그 이 나마비로 하이볼 한 잔 이걸 우습게 보는데 일본에서는 단골 식당 한 삼십 번, 오십 번 찾아가도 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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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한 잔 서비스가 없다, 일본은. 그런 나라다. 근데 나마비로 막 어느 사람 한 잔씩 주면 이거는 뭐 어마무시한 거지. 그러고 나마비로 한 잔 하고, 시로야, 나마비로 한 잔씩 하고, 저, 또 어마무시한 거 형님이 준비했으니까, 막, 막 놀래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 단디 긴장하고 온나. 좆된다. 어마무시하다. 고래 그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일단은 저 우동 먹고, 저, 저, 뭐 좀 사러 좀, 저, 무슨 살 게 있어가지고, 저 잡힌다. 경찰 잡힌다. 경찰 잡힌다. 큰일 났다. 경찰 잡힌다. 이봐라, 이봐라. 잡힌다. 이거. 이 완전 잡힌다. 뭐 살 게 있어가지고, 저, 홈마트를 좀 가야 된다. 그, 가, 가전, 어, 가, 가구하고 뭐, 이 침대, 이불 이런 거 파는 데를 가야 된다, 지금. 공항 옆에. 아, 저 렌트카도 잠깐 틀려가지고 정산 좀 하고. 굽타 렌트카도 후불로 줘본다. 이거 뭐 먼저 돈 주고 렌트카 빌리고 이런 거 없다. 한 달 타다가 나중에 막 갖다 주고 저 후불이요, 후불. 외상, 외상. 그 정도 작업이, 그 정도 작업이 돼 있다. 얄팍하게 뭐 미리 돈 주고 그런 정도 작업이 아니다, 우리는. 그래 돼 있으니까 그래 하시고. 오늘 경찰들이 왜 이리 많습니까? 왜 이렇습니까? 뭔데 얘?
추석 아빠 얘는
추석 오봉이라고 지금 뭐 경찰들이 쫙 깔렸네. 이거 뭐 난리네.
얘는 저기 올려야 될 거야, 실제.
어, 실제 올려야 된다. 야, 어마무시한데. 놀래보는데.
한국하고 비슷해.
야, 경찰들이 많으니까 특히 조심. 그러고 또 뭐 그런 일, 뭐 삼 일씩 일주일씩 오시는 분한테는 그런 일이 혹시 없을 테지, 없을, 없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모르니까 외출하실 때는 꼭 여권을 꼭 무조건 들고 있어요. 여권을. 여권을 만약에 안 들고 있다. 또 불미스러운 일이 저 경찰서까지 가야 된다. 파출소까지 가서 조사를 받아야 된다. 여권을 안 들고 있으면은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길거리에 그 지금 오번 기간에서 길거리에 침 뱉고 담배 버리고 뭐 무단횡단 하다가 걸리면은 여권이 있으면 그냥 뭐 스티커 하나 끊기고 그냥 가면 되지만 여권이 만약에 없는데 담배 피고 침 뱉고 뭐 뭐 무단횡단하고 하다가 잡히면 여권이 없으면은 경찰서를 가야 되니까 그거 일이 많다. 무조건 여권은 여권은 항시 지참해라. 이자 묻는 것보다 이자 묻 그러니까 이자 묻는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호텔 도착하자마자 여권을 복사해달라 그래.
우회전입니다.
복사한 거를 항상 들고 다니라. 그러고 복사한 거 들고 다니고 호텔은 어, 호, 여권은 호텔에 있다 말하면 되니까. 복사한 거 들고 다니기 귀찮으신 분들은 여권을 항상 들고 다니기. 여권이 이게 우리는 이 여권 이거 뭐 뭐 아이고 후쿠오카 오는데 여권 뭐 때문에 들고 다닙니까? 굽타님, 아 여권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래 설레발이 치다가 막 잘못돼가 잡히가 경찰서 가서 막 어? 또 더듬수 낳고 막 이래 돼 보면은 뭐 일곱 여덟 시간 세네 시간이 아니다. 한두 시간 뭐 해와가지고 막 아이고 여권 호텔에 있습니다. 뭐 그래가 정리되지 않는다. 일본 경찰서는 좆된다. 그러니까 혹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일이 없, 없지만 혹시라도 굽타는 몇 번 그런 일이 생겼다. 맞지? 아시지? 굽타는 몇 번 그런 일이 생겼으니까 항상 여권은 항상 지니고 다니라. 항상 귀찮더라도 귀찮고 이런 게 귀찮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다.
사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항상 여권을 지니고 댕기란 말이야. 나가하마 우동 다 갑니다. 나가하마 우동으로 가겠습니다. 우동을 한 그릇 먹고 혼마트로 가겠습니다. 혼마트를 갔다가 어, 렌트카 가서 정산하고 돈 다 꼴려가지고 거, 거지 돼보다. 와 완전 지금 막 오링구다 오링구 링구 링구 오링구.
좌회전입니다.
와 하루에 이만 원 삼만 원씩 계속 꼬라봐라. 야이 씨발 어찌 되겠노 사람이 열받고 어? 돌 아프지. 안 그러십니까 마마?
네, 맞습니다.
아 막 스트레스 지금 너무 돈을 뭐 꼬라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막 와 오락이 숙식이 오락이 돼버리니까 그게 뭐 꼴 때도 다 꼴고 딸 때도 따고 이래 되는데 이거 뭐 따는 것도 아니고 꼬는 것도 아니고 매일 헛지랄만 하고 쳐돌아다녀 보니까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 그래서 오늘 게임하러 아침에 안 간 겁니다. 언제든지 가서 딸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썼는데 아 막 스트레스 존나 받네.
오래 이해를 하시고 여권을 항상 챙기시고, 깝죽대다가 또 여권도 안 들고 또 깝죽대다가 침 뱉고 하다가 잡혀가 경찰서 연행돼가 세리마 시급 한번 해봐야지. 아이고, 굽타님이 여권을 왜 들고 댕기라 했는지 알겠다. 그러고 후쿠오카 말고 오사카, 도쿄, 도, 도쿄 오사카는 무조건 들고 댕긴다. 무조건 불심 검문도 많고, 어? 도쿄 오사카는 무조건 들고 댕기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일심 라멘. 와, 돌아보네. 누나야. 일심.
음.
오늘 기분은 또 컨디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컨디션, 우리 마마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 뭐 얄, 뭐 안 좋은 사건 그거만 없었으면 지금 완전 하늘로 날아가는데 <laughs> 지금 그 사건 때문에 지금 문-, 좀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 와, 지금 우리 지금 완전 완벽한데, 호흡이 완벽한데, 아, 그 모르겠네 참. 날씨도 좋고 완전 예술이다. 돈만 따면 된다. 완벽하다. 퍼펙트다, 퍼펙트. 퍼펙트입니다, 퍼펙트.
삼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나가면 오락실 바로 앞에 있네. 있노? 어, 있네.
도착했습니다.
네, 저다. 어, 주소 있지? 차를 어디 대야 되노? 아, 차를 대고 나간다.
아까는 주차장 있어.
아, 오락실 주차장.
우락실? 우락실, 우락실 안.
아, 이 오락실 주차장 아이가? 아, 주차장이 있노? 아, 씨. 아, 저 주차장 있는데.
그, 그,
아, 저, 저 돌아가자. 아, 저기. 아, 여기야. 오락실 너무 멀다. 여기 주차할 수 있나? 여기 주차할 수 있나? 여기 가자.
그래, 여기 그 있네.
아, 예, 네. 아, 네, 네.
한 대 될 수.
아, 되겠네. 어, 되면 됩니다. 아, 어, 대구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하마 우동. 또 뭐 기대를 한 것만큼 또 맛이 없을 수도 있다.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또 너무 너무 음식점 올 때 또 너무 기대를 하고 오면 또 안 되더라고. 그지, 마마?
응. 저 집에 나 가봤어.
가봤나? 아, 가봐, 우리 마마 가보셨다네. 내리세요.
차를 대고 갑시다. 어, 나가면 시장이다 이게. 라면집 많다 이 동네야. 라면집 많아. 여기가 그 나가하마 낙가사에 있는 나가하마 그 본점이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나가하마 프라자 저 있습니다. 나가하마 라면 여기 유명하다. 이게, 이게 본점이 여기 있다. 이 동네가 나가하마입니다. 나가 나가 나가하마. 와, 이 뭔데? 야, 야, 예술이다. 이 집, 이 집 졸라 맛있겠는데, 이 작가야 고기 구워주는데. 돌았구나. 여기가 부두거든, 부두. 인천항 바로 앞이라 보면 된다. 그래서 맛집도 많고 음식점이 많다, 여기가. 나가하마 우동. 표고버섯 우동을 먹겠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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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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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돌아본다. 예술이네. 영업 좀 해놨네. 이자 옆에 이자카야 오징어도 팔고 난리다. 누나야, 누나야.
어, 알았다.
요거, 요거하고 가라아게, 가라아게 시켜, 가라아게, 가라아게.
응, 응, 알아게 어딨노?
요거하고 가라아게 시키더라, 가라아게. 튀김 가라아게.
어, 알았다.
가라아게 있더라. 아, 예, 예, 예. 가라아게.
어, 알았다. 들어가야 돼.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다시 영상을, 아, 들어가서 일단 들어가서. 메뉴, 메뉴, 메뉴. 메뉴판에 메뉴판이 여기 있거든요. 우리 테이블 앉을까? 여기 안 들어가겠습니다. 야, 가격이 좋습니다, 진짜 보비스. 딱 내가 좋아하는 우동 스타일이다, 우동 자체. 가게는 뭐 조그만데, 일단 우동 나오면 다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